드레이븐? 이번에 판은 드레이븐 키우기인가? 밀리오 아펠 나오겠는데? 설마 코그모? 코그모도 좀 골치 아픈데? 아니면 LCK처럼 밀리오 징크스? 자야도 골치 아프네. 깨제 두 개제. 아, 뭐야. 아, 고똥됨이네? 아, 고똥됨이었어.
소환사의 협
아, 부담되는데.
진작에 왔어.
<laughs> 나만 때려, 이 새끼야. 밀리오야, 4렙 때 보자. 딱대. 형, 집에 가고 싶어요.
진작에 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빠 대신 받기! 아까 내가 귀환 눌렀을 타이밍에 딱 집 가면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용이 형님 거의 7급이시니까 더 좋은 판단이 있었겠지? 원딜을 믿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불꽃 이니시. 포타 어그로 지리게 끌어들였습니다. 자, 이거 무대한테 궁 박히면 나이스! 너무 잘했고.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카직스 진짜 존나 세다.
더블 킬.
역시 7급 원딜은 다른데. 아, 망해서 할 게 없는 건 그런 적은 있는데 우리 편 원딜이 잘해서 할 게 없는 건 또 처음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잘 쓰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굿동이님 진짜 잘하신다. 순식간에 끝났네. 순식간에 끝났어. 너무 좋았습니다, 굿동님. 원딜이 잘해서 할 게 없다. 괴롭혀, 괴롭혀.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빠세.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오, yes. 이게 마스터의 티키타카다. 이 녀석들아. 지렸다. 이게 브라움이 카운터의 이유가 방패를 들면 저 방패에 폭탄이 자석처럼 붙어버려요. 내가 빗나가도.
진작에 왔어.
근데 방패 뒤엔 항상 상대가 한두 명 있거든. 그럼 그 단체 스턴 계속 벌리는 거임, 저거 들고 있으면. 개꿀임 그냥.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라핀 좋았는데?
서두를 것 없어.
살면 이득. 살면 진짜 인정.
더블 킬.
와, 너무 좋았고, 얘들아. 폭탄 붙여버려. 베리 슬로우. 자, 이제 어떻게 도망갈래? 우와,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배웠는데. 아이고, 아까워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라인이 너무 아까운데.
알겠어. 피할 수 없.
히히, 못 가. <laughs> 라인 개타죠? 왔으면 손해를 봐야지. 이득만 보고 가려고 그래. 그 피오라 쪽으로 라인 땡겨지죠? 깡패 인생 망했고. 아, 뭐야. 근데 3kill이네? 이건 변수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깔끔하다, 깔끔해. 여기서 내가 애니비아 뒤통수를 쳐버린다면?
진작에 왔어.
일로와, 이 새끼야. <laughs> 일로와. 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빵태 카직스는 잠깐만. 내가 세라핀의 뒤통수를 쳐버렸는데? 이만 다시 간다면? 까비. 빵태, 빵태, 빵태.
적을 처치.
부활했고요. 스턴 먹이고요. 그냥. 다 살려, 그냥.
Triple kill.
<laughs> 이 몸 등장. 브라움을 꺼내? 넌 져라. 오케이, 가자. 밀어붙여.
알겠어.
폭탄 하나 가져가, 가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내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빵태가 대놓고 궁을 쓰네?
전장의 지배자.
혼나고 싶으세요? 네? <laughs> 그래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질리언 상대로 브라움 꺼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지하다, 이지해. 내가 1pick을 박았는데 2pick인가 3pick인가 박았는데 브라움을 꺼내주네. 저 사람은 카운터인지 모르나 본데?